설렘과 기대 가득한 이천이십사 년 활기찬 청룡의 해가 밝았습니다. 일월 경북개발공사의 소식으로 올해의 첫 포문을 열어보겠습니다. 고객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대대적인 홈페이지 개편을 완료했습니다. 실제 주택 내부를 가상으로 둘러보는 브이알 모델하우스, 공사의 사업 현장 위치와 정보 확인이 용이한 지도로 보는 사업 안내 기능 등 다양한 기능이 마련되었는데요. 앞으로도 고객의 편의성을 높이고 요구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재혁 경상북도개발공사 사장이 예천군에서 열린 경상북도 사랑의 온기 나눔 릴레이 행사에서 연탄 나눔 봉사활동에 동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개인기부금 전액에 해당하는 삼백만 원을 개인기부금으로 전달하여 지역사회공헌에 대한 큰 열정을 보여주었는데요. 앞으로도 지역 내 취약계층을 위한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겠습니다. 도민들을 위한 안락한 보금자리, 포항 송도동 행복주택 모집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월 이십구일까지 등기우편으로 접수 가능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 공고문과 유튜브에 업로드된 포항 송도동 행복주택 내부 미리 보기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이천이십사 년엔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즐겁고 풍성한 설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